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로서 성공적인 투자 계속해서 이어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마에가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종목 가지고 왔다. 때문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계좌가 뻘겋게 물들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이 섹터 안에 있다. 여러분, 자, 올 하반기 주도 섹터, 주마에가 뽑은 올해 남은 기간 동안의 주도 섹터, 올 하반기를 주도할 섹터들은 이 섹터들이다. 여러분들 왜 시장 주도 업종을 매매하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다. 그쵸? 시장에서 소외를 받기 때문에 종목들이 아니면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조선주들 많이 갔어요. 현재 많이 갔죠. 삼중 한화오션 많이 갔습니다. 근데 이제 슈퍼사이클 초입 부분이에요. 더 갈 거니까 강력하게 홀딩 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반도체 관심 있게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별로 흐름이 좋지 않았다. 근데 하반기부터 디램 실제 실적 개선되고 플래시 메모리 회복되고 좋아질 거야. 그래서 적극 매수가 가능해진다. 하지만 트럼프발 관세 리스크라든지 환율이라든지 그래도 변수들은 많이 존재한다. 자, 이러한 변수 리스크 없이 가장 매력 있는 섹터는 어디다? 바로 여기다. 정부 정책주. 자, 국가에서 정책을 통해서 지원해주는 산업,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아주 파급력 있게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돈 벌기 정말 좋은 시기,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많은 정책주 중에 어디에 집중을 하셔야 되느냐? 정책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이 정도에만 집중을 하시자. 여기에 있는 이 정책들에 집중을 하셔야 한다. 뭐가 있나요? 반도체 특별법 제정하죠. 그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뭐 유리기판이라든지 저전력 디램이죠. 이러한 쪽으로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자. 그리고 전기차 관련해서 지금 전기차 여러분들 업황 안 좋아요. 올 하반기도 안 좋을 거야. 내 실적이 눈에 보이게 개선되는 내년 구간 이십육 년 그때쯤 돼서 집중을 하시자. 아직은 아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조선, 경남 중심의 스마트 조선 산업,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왜 중요하냐? 북항로 관련해서 부울경이라고 하죠. 부산, 울산, 경주, 여기가 북항로 관련해서 거점 항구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이 내용 다룰 거예요.
근데 아직 이 이슈와 관련해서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다. 중요하지만 아직 시기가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다음 K방산, 뭐 한화 시스템 잘 나가고 있죠. 올해 전반기는 방산과 조선의 시장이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어떤 정책이 있죠? 그렇죠. 뭐죠? 에너지 고속도로죠. 아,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니 시장 이슈에 맞춰서 한 번 더 내용 다루겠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죠? 이 스테이블 코인 별표 다섯 개 굉장히 중요하다. 이 정책들 중에서 여기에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 보세요. 지금 이 정책들은요, 진행 상태가 아니고 계획 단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지만 이건 지금 현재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 아시겠죠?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 아주 파급력 있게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될 때다. 아, 여러분들 이재명이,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했나요? 자, 후보 시절에 뭐라고 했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이를 통해서 디지털화 하겠다. 어떻게 얘기했냐면 아주 아주 강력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되었나요? 지금 당선이 되었죠. 당선되자마자 뭐 했나요? 이재명이 여러분들. 초대 정책실장으로 김용범이라는 사람을 실장으로 선임을 하였다. 초대 정책실 당선되자마자 바로 그러면 아주 빠르게 진행하겠다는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들. 이 사람이 누구냐. 가상화폐 전문가, 스테이블 코인 도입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웹쓰리가 뭐죠 여러분들? 웹을 중앙화, 중앙에서 탈피하겠다, 탈중앙화라는 얘기죠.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뭐 블록체인, 뭐 분산 네트워크, 그리고 뭐 인공지능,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데이터 소유권, 그리고 또 뭐 있죠? 그렇죠. 서비스, 운영 권한, 이거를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죠. 사용자와 커뮤니티가 직접 갖는 인터넷을 웹쓰리라고 하죠. 웹쓰리 기반의 경제 질서를 설계하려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되냐? 스테이블 코인을 해야 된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조속히 도입하여야지만 통화 주권을 지킬 수가 있고 디지털 경제 질서를 확립할 수가 있다. 이런 사람을 초대 정책실장으로 임명을 하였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해되시죠? 그리고 오늘 오전에 또 뉴스 나왔죠. 뭔가요? 스테이블 코인 입법 뭐한다? 시동 건다. 루룽 시동을 건다. 자, 그러면 이제 엑셀 밟고 앞으로 나가는 일만 남았다. 정책 진행 상황이 아주 빠르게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켜보시기만 하면 안 되시잖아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 이 시장 경제에 직접 참여를 하셔야지 이 정책과 관련해서 수혜를 같이 보시는 거 아니시겠습니까? 그쵸? 자, 그러면 최대 수혜주, 최대로 수혜 볼 수 있는 종목을 잡으셔야지 우리 구독자님들도 수혜를 보실 수가 있다. 자, 어떤 회사들이 있을까요? 정말 수많은 회사 중에 정말 이 정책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가 가능한 기업들로만 뽑아봤다. 여러분들 전자인증 기업이고요. 금융 단말기 제조업체죠. 그리고 여기 어디죠? 간편결제 금융 플랫폼이죠. 그리고 여긴 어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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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뭐죠? 지분을 통한 간접 수익을 얻는 회사죠. 그리고 여기는 어디죠? 결제사죠. 자, 여러분들 이 아홉 종목 중에 대장주는 누굴까요? 제가 이렇게 아홉 종목 전체에 드리면 뭐다? 주마에가 아니다. 주마에는 어떤 사람이죠? 넘버원 종목 뽑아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그쵸? 아, 대장주. 대장주 이 중에서 어떻게 뽑을까요, 여러분들? 무늬만 스테이블 코인을 잡고 갈 수는 없잖아요. 실체가 확실한 정부 정책인데 제대로 된 종목을 잡고 가셔야죠. 그렇겠죠? 자, 그러면 이 정책을 통해서 실제 수혜가 가능한 기업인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는지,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렇게 팩트 기반 투자를 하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중에서 가장 파급력 있게 올라갈 한 종목 뽑아왔는데 넘버원, 제일 좋은 한 종목 딱 선정해 드리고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까지 이 주마에가 다 짜드리겠다, 떠 먹여드리겠다 이 말이죠. 자, 기술 분석까지 들어가 주어야 되기 때문에 차트 보시면서 주마에랑 같이 매매 전략 한번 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 분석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우리 구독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주마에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 이 방에 자, 우리 구독자분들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일부터 당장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잠시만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이렇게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분들 누구나 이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요. 어제는 유월 십일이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자, 언제 드렸죠? 두 시 오십이 분에 드렸고요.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 두 시 오십삼 분, 비에이치아이라는 원전 종목이죠. 두 시 십일 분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방에서는요, 이렇게 오후 두 시 삼십 분이 넘어서 이렇게 종목들을 선정해 드릴 거예요. 어떤 종목들을 드리냐? 자, 이렇게 재료가 받쳐주고 이렇게 매집이 완성된 시장 주도주들, 자, 이렇게 삼박자를 갖춘 종목들 중에서 제가 종가 베팅의 강력한 근거로 쓰고 있는 이런 수급 분석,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통해서 수급 점수를 매깁니다. 수급 점수가 가장 좋은 세 종목 이렇게 선정해 드리고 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가장 좋은 세 종목을 드리고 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잠깐 장 마감하기 전에 잠깐 들어오셔서 이 종목 매수하시면 된다. 그리고 다음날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도의 수익만 챙기시자고요. 전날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이렇게 매수를 하시고요. 다음날 오전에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는 아주 간단한 규칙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종목들을 우리가 왜 어제 전날 미리 매수가 가능했는지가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실제로 오늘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도 중요하겠죠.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뭐였죠? 자, 여러분들 이제 반도체 업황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죠. 꿈틀꿈틀 단계. 그 중에서 십이 업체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 시기. 그리고 현재 이수페타시스는요, 여러분들 실적도 잘 보셔야 돼요. 수주 잔고가 지금 삼천억을 돌파를 했다. 재료에 실적까지 받쳐준다. 자, 여러분들 차트 보실까요? 이렇게 거래량 죽인 상태에서 수급선 살려놓았다. 자, 이 수급선 부근에서 이 아래 꼬리 보이시죠? 프로그램이 어제 계속 들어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라인은 무조건 지켜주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제 음봉인데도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진입이 가능했다. 오늘 어떻게 되었을까요? 장 시작하자마자 십 퍼센트의 수익, 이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 한화솔루션. 여러분들 다 아시는 대형주죠. 자, 뭐라 그랬나요 여러분들? 제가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때, 이 부분에서 계속 영상을 찍을 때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아이티씨는 악재가 아니다. 오히려 단기간으로 태양광 모듈 가격을 올려줄 것이다. 이게 다 실적으로 반영이 되겠죠. 자, 차트 보시면 수급선 아래에서 이 저점 라인 지켜주고 있잖아요. 이 라인 이탈 안 되면 계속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리고 여기 수급선이 다시 돌파되면 뭐죠? 여기 사만 원 보러 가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런 대형주들은 종가 베팅 들어가실 때 뭘 봐야 되나? 프로그램. 어제 이 삼만 천 원 라인에 프로그램이 계속 들어와. 여기 안 깨겠다라는 얘기죠. 수급선 얼마 안 남았는데 삼만 천 원 안 깨면 뭐예요? 패턴 눌림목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잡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장 초반 십육 퍼센트의 급등 수익, 한화솔루션 십육 퍼센트의 수익 귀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자, 다음 종목 비에이치아이. 여러분들 원전 지금 뭐예요? 시장 주도주잖아요. 자, 그리고 차트가 너무 이쁘다. 이 기준봉, 거래량 터트리는 기준봉 이후에 청산 캔들 안 나오고요. 수렴하고 있다. 전에 이격을 다 줄였다. 아래든 위든 폭발만 앞두고 있다. 자, 여러분들 뭐죠? 재료가 좋고 매집이 완성된 시장 주도주죠. 박자를 갖췄. 근데 수급까지 받쳐준다. 이 수급 분석을 통해서 어제 이 음봉에서도 단봉에서도 매수가 가능. 그래서 미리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진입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장 초반 몇 프로죠? 십삼 퍼센트의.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 오전에 이렇게 강하게 들어올릴 때 매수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사만 이천 원에 사만 천 원에 또 이렇게 물리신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잡는 게 중요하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철저한 분석으로 잡은 종목들 어떻게 되었나요? 이수 프로, 한화솔루션 십육 퍼센트, 비에이치아이 십삼 퍼센트의 급등. 자, 여러분들 이 종목 한꺼번에 몰빵하지 않고요. 아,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종가 베팅은요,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시자. 한 종목만 잡지 마시고 이 종목들 다 분산으로 잡으시자. 어떻게? 백만 원씩만, 백만 원씩만 잡으셔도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오늘 하루 십만 원의 수익, 한 달이면 천만 원의 수익이죠. 여러분들 아침부터 이렇게 수익 내고 나시면 오늘 여러분들 직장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컨디션이 엄청 좋으시겠죠. 여러분들 오늘만 수익 났을까요? 어제도 보실까요? 로킷 헬스케어, 엘에스 마린솔루션, 네이처셀, 어제 추천드린, 그저께 추천드린 종목들 어제 다 모든 종목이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 전날은 어떨까요? 전날 목요일, 저번 주 목요일 유월 오일에 추천드린 엘에스 마린솔루션, 솔트룩스, 동양철강 이 종목들 월요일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는요, 직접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직접 찾아보셔야 이렇게 좋은 기회 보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재료가 받쳐주는 매집이 완성, 시장 주도주들, 아, 이렇게 다음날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중에서 장중 수급 분석을 통해서 수급 점수가 가장 좋은 세 종목 이렇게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단타가 아닌 누구나 할 수 있는 종가 베팅, 여기 안 계신 구독자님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는 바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전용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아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 들어오시는 방법, 아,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아, 일공공오팔구로 아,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문자 어떻게 보내, 보내주시냐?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무슨 뜻이죠? 이 주마에랑 같이 가겠다라는 의미죠. 동행이라고 딱 두 글자 발송해 주시면 주마에랑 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이기 때문에요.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 먼저 하시자. 입장하셔서 어떻게 하셔라? 수익 내시라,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시게 되면 이 종목들, 이 주마에가 왜 추천드렸고 실제로 다음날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우리 구독자님들 두 눈으로 검증이 가능하시잖아요. 그리고 검증되고 나면 어떻게 하실 거죠? 이 종목들 다 따라오시면서 수익 내실 거잖아요. 자, 이 프로세스대로 가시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부담 없이 입장 먼저 하셔라. 언제? 지금. 자, 여러분들 새벽 시간, 주말 다 상관없고요. 이게 보시는 분들도 영상 잠깐 멈추시고 상단에 보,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주마에랑 같이 가겠다라는 의미의 동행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 링크 받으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종목 중에 대장주는 어디다? 한국정보인증이다. 어떤 회사냐? 자, 스테이블코인 실증 사업에 참여를 해서 지금 현재 해외 송금 테스트를 진행 중인 회사다. 단순 테마가 아니라 실제 프로젝트를 수행 중인 주체인 회사가 바로 한국정보인증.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현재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단순 결제사 그리고 간접 수익을 얻는 이런 회사들을 쳐다볼 때가 아니다. 지금은 이런 다날이나 한네트, 이런 우리기술 투자나 더즌 같은 회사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 물론. 하지만 결국은 뭐다? 한국정보인증이다. 사업 주체인 회사를 넘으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한국정보인증 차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 자, 기술 분석하실 때, 차트 분석하실 때 첫 번째 뭐? 시장과 비교. 시장 뭐죠? 시장 주도주다. 통과. 자, 여러분들 제가 한국정보인증 이거 영상 몇 번째 찍나요? 두 번째 찍죠. 자, 월요일날 이 영상 보셨던 분들은 수익 크게 내셨다. 근데 지금도 늦지 않았다. 왜? 제가 추세 사이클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매매 타이밍 잡아드릴 겁니다. 많이 올라갔지만 수익 내실 수 있게 전략 짜 드릴 거예요. 월요일에 못 들어가셨어도 늦지 않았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추세 사이클 분석을 통해서 매매 타이밍 잡아드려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같은 종목을 잡아도 어떤 분들은 수익을 내, 어떤 사람들은 손실을 내. 이렇게 좋은 종목을 잡았는데 여러분들 손실 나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이런데 꼭지에서 자꾸 물려 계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추세 사이클 분석을 하셔야 된다. 자, 여러분들 변곡점 만들고 수급선 크로스 나오면 뭐죠? 추세 시작. 자, 여기서부터 뭐만 보시면 되냐? 이젠 너무 많이 얘기해서 지겹다. 파란색 수급선만 보시자. 자, 어디서 매수합니까? 한국정보인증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강력 홀딩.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파란 선만 보시자고요. 어렵지 않다. 이격을 죽일 거다. 이런 데서 매수하시자. 자, 파란 선 깨졌다. 자, 파란 선 이름이 뭐예요? 수급선. 깨졌다는 건 뭐예요? 거래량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깨진 거죠. 외바닥으로 들어올려, 못 들어올려? 못 들어올려요. 쌍바닥 만들 때 진입하자. 이지. 쉽죠? 너무너무 쉽다. 자, 여러분들 종목을 잘 선택했으면 수익 내셔야겠죠. 이런 전략으로 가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을 분석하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 이것도 지겹도록 얘기하지만 진리는 지겹도록 얘기해도 질리지 않는다. 사 단계 프로세스다. 자, 일 단계 뭐죠? 시장과 비교를 하시죠. 자, 시장 주도주, 한국정보인증, 시장 주도주 통과, 일 단계 통과. 자, 이 단계 사이클.
추세 사이클 분석을 통해서 매매 타이밍 잡아야겠죠. 자, 추세선, 수급선 위에 정배열되어 있다. 통과. 자, 삼 단계. 이 종목이 계속해서 신고가 행진을 하면서 날아갈 수 있겠느냐. 단기 재료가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 이 종목 단기 재료가 뭐 있죠? 지금 현재 뭐죠? 정책실장 임명 한 명 끝났어. 이거 하나 끝났어. 앞으로 뭐 있죠, 여러분들? 관련 기관 생기겠죠. 또 뭐 있죠? 관련 법 제정하겠죠. 재료가 계속 끊임없이 나온다. 순차적으로. 다 통과. 다 사 단계. 자, 그러면 단기 이슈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갈 것이냐. 이 종목 중장기 모멘텀은 있느냐? 뭐 있죠? 중장기 재료 뭐 있나 여러분들? 한국정보인증. 결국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면 이게 바로 이 회사의 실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겠죠. 이 실적은 바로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고요. 이거죠. 이 사 단계 프로세스로 가시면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실 수 있으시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주마에랑 함께라면 어렵지 않다. 이 옆에만 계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마에랑 계속 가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계좌가 빨갛게 변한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또 저는 이 한국정보인증처럼 아주 시장에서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있을 때마다 철저한 분석을 마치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진짜 중요한 내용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진짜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종목 하나 제가 그냥 드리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 사람 누구죠? 빌 클린턴이죠. 미국의 사십이 대 대통령이죠. 이 사람이 십구 일에 우리나라에 왔다가 갔는데 그 기사가 이틀 뒤에 났습니다. 클린턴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이라는 회사에 고문을 맡고 있는데, 이 빌 클린턴이 우리나라의 금융기관 임원들을 다 모아놓고 강연을 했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여러분들 무슨 얘기 했을까요? 뭐 트럼프 관세, 관세 정책 관련해서 비난을 했을까요? 아니죠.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사모펀드예요. 쉽게 말해서 기업 사냥꾼, 기업을 인수해서 비싸게 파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 현재 가장 큰 과-, 과제가 뭐냐면, 지금 이 회사가 뭘 하려고 하냐면, 지금 기후변화 문제 심각하죠. 이 내용과 관련해서 탄소 제거 솔루션, 이 기술과 관련해서 글로벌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은 사모펀드다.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투자를 하며 서울에도 사무실을 열 계획이다. K파트너스랑 회동을 했다. 하지만 공식 입장을 아직 밝히진 않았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딱 팩트만 얘기할게요. 팩트. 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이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기후 관련된 인프라에 투자를 해. 이 회사 규모 오십삼 조의 규모 회사인데 다른 사모펀드사로부터 투자 유치까지 받으면서까지 투자를 하려고 해. 그리고 서울에 사무실을 열어. 제가 지금 현재 있는 사무실 옆 건물로 들어온다라는 아이에프씨 투 건물 몇 층에 들어간다라고 지금 입소문은 돌고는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회사가 왜 하필 컨트롤 타워를 서울로 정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한다. 파트너스와 함께. 여러분들 엠비케이 파트너스 아무 회사나 인수 안 하는 거 아시죠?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전설로 남아있는 투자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항상 엄청나게 큰 수익으로 exit를 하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가 인수하려고 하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국내 탄소 제거 솔루션, 이 기술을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내놔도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코스닥의 강소기업이다. 지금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 종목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이 종목 차트 한번 보실게요. 차트에도 답이 나와 있어. 여러분들 여기 추세선 돌파하는 변곡점 발생, 수급선 돌파 후 안착, 그리고 나서 대량의 거래량. 이 거래량이 들어올 때의 수급 주체가 누구냐? 금융투자 더하기 사모펀드. 답 나왔죠, 여러분들? 대량 거래량 발생하고 나서 거래량 죽이고 숨죽이면서 수렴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차트에 답이 나왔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 잡으셔야죠. 바닥에서 횡보하면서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그런 종목들 미리미리 잡지 마시고요. 이제는 그런 매매 그만하셔야지. 거래량이 들어왔어. 이미 매집 완료하고 재료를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죠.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시는 방법 말씀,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 매수하시는 방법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팔공 공오팔구로 매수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바로 잡을 수 있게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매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자, 바로 이 종목 매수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 계좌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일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